요즘 국립중앙박물관 굿즈가 핫하다고 합니다. 바로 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 때문인데요. 극중 호랑이 캐릭터 더피와 까치, 서씨, 아이돌 그룹 사자보이즈가 쓰고 나온 것처럼 전통 요소들이 나와서 굿즈 중에 호랑이 갓 같은 디자인이 떡템으로 인기몰이 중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국립중앙박물관에 왔습니다. 왜 왔냐면요. 곤룡포 비치타월 이 차 구매날이라고 해서 도대체 얼마나 인기인지 직접 확인하러 왔어요. 팔월 사일에 일 차로 오백 장을 판매했는데 완판됐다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. 교환권 배부는 오전 아홉 시부터인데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풍경입니다. 분위기부터가 심상치 않아요. 처음엔 앞쪽만 보고 생각보다 없네 싶었는데 계단 아래로 줄이 끝도 없이 이어지더라고요. 이날은 총 천 장만 배부되는데 거의 다 찬 것 같죠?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덟 시 사십오 분부터 조기 배부를 시작했어요. 그리고 이십 분 만인 아홉 시 오 분에 끝났습니다. 일 번 교환권 받은 분은 전날 저녁 여섯 시 반부터 대기했다고 합니다. 이십칠 번은 새벽 한 시 사십 분, 구백오십오 번은 오전 일곱 시에 왔다고 합니다. 진짜 유명 브랜드의 한정판 제품 출시 현장이나 다름없었어요. 교환권만 있으면 열 시부터 입장해서 타월을 살 수 있었어요. 그래서 뮷즈숍 안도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. 그런데 웬만한 건 전부 품절이더라고요. 매장 직원 말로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 때문에 호랑이 갓 들어간 건 다 나갔다고 하더라고요. 까치호랑이 배지 품절, 갓장 품절, 그 외에도 품절, 품절, 품절. 박물관 개장 시간인 열 시가 되자 사람들이 뮷즈숍으로 우르르 몰려 들어옵니다. 요즘엔 전시보다 굿즈를 먼저 보러 오는 사람들도 많다네요. 줄 설 자신은 없지만 재고 있는 굿즈 중에서도 디자인 예쁜 게 많아서 선물용이나 소장용으로 딱입니다. 곤룡포 비치타월은 구월 십칠일에 온라인으로 일 차 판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.